마나 운빨이래. 불판디펜스.
Orders, Captain? Affirmative.
Supply Depot 벙커. 미사일 turret 행운.
Orders received.
오케이, 오케이.
Right away, sir.
오케이. 행운 stack 3 쌓아볼까? 오케이, 행운 stack 쌓았고요. 행운 stack. 이 운빨 게임이래요, 결국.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운빨, 오케이, 오케이. 야, 파이어벳 deal 미쳤네. 파이어벳 왜 이렇게 세? 아, 2레벨 파이어벳이 있구나. 행운 stack 올려. 업그레이드 개수가 2, 1, 2, 2레벨, 와. 행운 stack 계속 올려. <clears throat> 하나 지어볼까? Nice. 2, 2, 오케이. 행운 stack 올려서 지으면은 그 행운 stack을 소비해가지고 좋은 등급의 유닛이 나온다.
Upgrade complete.
아, 10일까지 해야지. 나 그래도 빠벳이 좀 많아서 무조건 stack 쌓아서 짓는 게 맞아. 1레벨 딸이는 너무 약해. 최소 2레벨부터 해야지 먹을만해. 1stack 가보자. 아, 4가 확정이 아니요.
오케이, 완벽한 설명이었어. 오케이, 불판 위에 이 웨이브들을 15stack 쌓아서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파이어뱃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 있는데 애들 방어력이 있나? 아닌데 왜 이렇게 잘 안 녹는 거 같지? 뭔가 빠벳이 15가스 짓고 나이스. 4레벨 고스트 3개 먹었습니다. 엥. 미쳤고. 15 안 되면 뭐 좋지 않을까? 자, 4레벨 고스트 3마리에 3업 했으니까 미쳤구요. 저기 나 이제부터 업그레이드만 해도 되겠는데? 나 사기쳐서? 개사기쳤죠? 내 공격력 총합 4200 미쳤고. 나 뭐 이제 더 뭐 할 게 없어. 나 이제 공업만 하면 돼. 내 유닛 지금 공격력이 무려 6억 26 12. 와, 미쳤고. 아, 많이 뽑아야 해요? 아, 대형 맞네. 대형이 있구나. 결국 4레벨 고스트를 많이 만들어야 하네. 그러면은 마린이 그나마 일반형인데 25라서 마린 4마리보다 얘 한 마리가 무조건적으로 좋아서 4분의 1 좋게도. 나 일단 20업 찍고 가스 모아서 한 번 더 해야겠다. 20업 하면 2500, 5000, 6000이니까. 좀. 근데 15 했는데 어떻게 3레벨이 되지? 최소 4레벨이 아닌가?
내가 20업 찍고 모으자. 아, 업그레이드 제외구나. 전투력 총합이. 아, 그냥 유닛 자체 스펙이구나. 연두님이 지금 4레벨이 많아서 제일 전투력이 높구나. 자, 행운 stack 쌌습니다잉. 좋아. 15 stack 들어가자. 벙커수는 4개밖에 없지만 kill수는 1등이라고. 필드가 이게 좀 넓어서 막 만약에 쌓였는데 저 뒤로 가버리면 저쪽까지 지으러 가야 해서. 아, 4 하나 3 3개. 이거라면 좀 꽝이긴 해. 최소 4 2개는 떠야지 맛있는데. 5, 10. 근데 다들 업그레이드가 리버부터. 소형 유닛은 뭐 못 잡을 수가 없어. 고스트니까. 그래, 울트라 리버 공중도 나오려나? 다시 stack 샀자.
다시 쌓아야 해. 15 stack. 아, 잠깐만. 15 stack. 아, 이게 몇 stack부터 4레벨이 나온다면 알면은 거기까지만 딱 할 텐데. 아니야. 그래도 15까지 쌓자. 11부터 최소 4렙, 4 스타트. 아, 근데 11 했다가, 근데 방금도 솔직히 15 stack 쌓아서 4레벨 하나 나왔는데, 사실, 아니야. 그래도 15 쌓자. 노력했다는 걸 보여주는 거야, 이 게임에. 2가 나왔네? 15 stack 쌓았는데 2레벨이 꼈네? 이게 뭐지? 이건 아니지. 2레벨이 왜 껴? 15인데. 야, 이거 그러면 11 stack 쌓고 한번 돌려보고, 12 stack 쌓아서 한번 돌려보고, 13 쌓아서 한번 돌려보고 이래야겠다. 그래서 해봤을 때 별 차이 없으면 그냥 11 쌓아서 그냥 계속, 계속 하는 게 맞겠는데? 굳이 막 많이 할 필요가 없지. 일단 11, 3, 3, 3개. 11은 일단 아닌 듯.
Upgrade not enough minerals.
11은 아예 4레벨 조차 일단 빼꼼 안 했고, 운빨이긴 해도
Not enough minerals.
12 stack 한번 쌓아보자고. 18억, 13억, 9억, 5억, 14억. 울트라 대형 나왔고요. 12 stack 갑니다. 아, 13 stack이네. 13 해보자. 3, 3, 3, 4개.
Upgrade not enough minerals.
아, 3, 이제 14 stack 쌓아서 한번 해봐야겠다.
Right away, sir.
13,
Roger that. Right away, sir.
12, 11 전부 다 4레벨이 하나도 안 나왔거든요.
Not enough minerals.
15 했을 때 그나마 내가 지금까지 했을 때 4레벨이 잘 나와서 14 해보고 자, 하나 나왔네. 나는 내가 벙커를 많이 안 지어서 결과값이 좀, 아, 결과값이 내가 좀 그게 없긴 해. 표본이 많이 해서 이제 딱 결과를 내려야 하는데
Upgrade complete.
내가 벙커 이제 10개도 안 지었는데
Upgrade enough minerals.
풀방이라서 쉬운 걸 수도 있어. 왜냐면 풀방 아니어도 라인 전부 다 나오는 거 아닐까?
Not enough minerals.
자, 38라운드입니다. 41라운드 중에. 난 그냥 15stack 쌓자. 15stack 했을 때 그나마 제일 나는 결과가 좋다. <laughs> 운이겠지만.
Not enough minerals.
아,
Upgrade enough minerals.
우측 막아라! 좌측 막아라! 다 막아라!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Upgrade not enough minerals.
근데 깨겠는데? 야, final wave 그나마 다 양반이네. 캐리건 나와주네.
Right away, sir.
양반인데? 48업, 31업, 23업, 37업. 어? 못 깨나?
Orders received.
안 돼, 아, 까비!